알게 된 콜드쉽이라고 하는 유튜브 구독자 수가 이십육만 구천 명이 되는 유튜브가 있는데요. 제가 이 청년의 방, 방송을 한 번씩 보게 되는 것은 이 청년은 악보를 보고 피아노를 연주하는 사람이 아니라 절대 음감, 그래서 그냥 소리만 듣고 피아노를 연주하는 그런 희귀한 사람이죠. 이분이 한국은 물론이고 일본, 영국, 또 뭐 세계 여러 나라의 백화점, 호텔, 그리고 지하철 등에 그 피아노가 있는 곳이면 카메라를 설치하고 즉석에서 연주를 합니다. 희한한 일이 오늘 새벽에 일어났는데 한 시 좀 안 돼서 제가 잠에서 깨었는데 한 휴대폰에서는 이 청년이 구월 십오일 날 일본 요코하마에서 어떤 일본 여성과 함께 피아노 한 대에서 두 사람이 연주하는 그런 장면이 나왔고, 또 다른 전화기에서는 이 청년이 오늘 자기가 생일이라면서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저는 두 개의 전화기를 시청하고 있었던 것은 아니고 어젯밤에도 이번에 방송을 보고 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잠결에 제가 몇 시인지 본다고 화면을 터치하니 두 개의 전화기가 모두 이 콜드쉽이라고 이 청년의 방송이 나왔다는 것이 너무 신기했죠. 하나님께서 혹 우리 교회에 반주자를 보내주시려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저는 그냥 그런 사인으로 해석하고 싶더라고요. 최근에 제가 우리 교회에 있었으면 하는 것이 바로 반주자와 성합차, 이 두 가지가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언제 이루어질지 저는 알지 못하지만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께서 무엇인들 들어주시지 않을까 생각하며 오늘도 고요한 새벽에 본당을, 본당의 불을 홀로 밝히고 시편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한 절의 말씀이지만 꽤 오랫동안 이 말씀을 붙잡고 묵상하며 여기까지 적은 시, 어, 적고 나서 시계를 보니 한 시 사십팔 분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제가 한 시가 안 되어서 생리적 현상 때문에 잠이 깨어 시간 확인차 스마트폰을 터치했는데 생일을 맞이한 이 청년의 라이브 방송을 잠깐 보면서 순간, 제가 그걸 보게 된 이유는 순간 제 조카도 오늘 생일이었는데 천구백팔십삼 년 아웅산 테러가 일어났던 그날 어, 한글날이었죠. 그때 조카도 그날 태어났는데 제가 같은 생일이다 보니까 축하의 댓글을 남겼죠. 곧바로 그는 제 유튜브 제목인 임기교회 노태진 꼭두새벽 묵상님 감사합니다 라며 라이브 방송으로 잔잔한 목소리로 인사를 합니다. 알지 못하는 사이이지만 새벽에 저는 그의 생일을 축하해 주었고 그는 제 유튜브 방송 이름을 불러주면서 화답을 했죠. 제가 피아노 연주를 하지는 못하지만 피아노 연주 듣는 것은 참 좋아라 합니다. 절대 음감을 가진 분이 연주하는 것을 보면 참 부러워하면서 또 너무 좋아하죠. 잠에서 깨었을 때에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것도 이렇게 좋은데 잠에서 깨었을 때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면 그보다 좋은 것이 어디 있을까요? 육신의 잠에서 깨어 모두가 잠든 저 혼자만의 시간, 주님과 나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 저는 최고의 행복한 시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명절이라 자녀들이 왔고 아이들을 보는 것보다 조용한 새벽에 성경을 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것만큼 행복한 시간이 어디 있을까? 어, 이러니 시인이 이런 은혜를 경험해 봤으니 어제 십오 절의 말씀에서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다, 이렇게 고백했던 것 아닐까요? 오늘도 어제처럼 한 절의 말씀만 묵상했습니다. 복음 성가 중에 이제 내가 살아도 주 위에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주 위에 죽네, 그 곡의 후렴에 이런 가사가 있죠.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라, 이런 부분이 있는데요. 저는 오늘 이 십육 절 말씀을 읽고, 읽고 묵상을 하면서 바로 이 십육 절 말씀에서 이 찬양이 생각나게 되더라고요. 날 위해 피 흘리신 주님의 것이라, 내 주님의 것이라, 내 주님의 것이라는 가사가 주는 은혜를 바로 이 말씀에서 생각이 나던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주님의 것이라면 누구누구의 소유라는 사실을 밝혀주는 그런 말이죠. 오늘 시인은 십육 절에서 자신이 하나님의 종이라는 사실을 두 번이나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시인의 절대적인 의존, 절대적인 순종을 강조하기 위함으로 보입니다. 특히 오늘 이 중간 부분에 보면 주의 여종의 아들이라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것은 주인의 집에서 태어난 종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한 그런 표현이죠.
여러분, 이 출애굽기 이십일 장으로 가보면요, 거기에 이십일 장 주변에 여러 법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특별히 이십일 장에는요 종에 관한 법의 말씀이 나옵니다. 이십일 장 이 절 출애굽기죠. 여기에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네가 히브리 종을 사면 그는 엿새 동안 섬길 것이요 일곱째 해에는 몸값을 물지 않고 나가 자유인이 될 것이며. 하나님은 모세가 백성 앞에서 세울 어, 종에 대한 법규가 이러하다면서 말씀을 하시는 거죠. 바로 그때 만일 상전이 그에게 아내를 주어 그의 아내가 아들이나 딸을 낳았으면 그의 아내와 그의 자식들은 누구에게 속할까요? 상전에게 속할 것이요. 그래서 그 종이 나가서 나는 자유인이 되지 않겠노라 하면 상전은 그 주인을, 이게 종이 이 육 년 지나고 칠 년 때는 자유인이 될 수 있는데 나는 자유인이 되지 않겠노라고 하면 상전은 그 종을 데리고 재판관 앞에 가서 문이나 문설주에 가서 송곳으로 종의 귀를 뚫을 것이라. 그는 종신토록 그 상전을 섬기리라. 이런 법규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종이라는 것은 귀를 뚫음으로 비로소 주인과 종이 영원히 한 가정에 머물며 서로 떨어질 수 없는 밀접한 관계가 되었다는 사실을 이야기하죠. 오늘 본문에서 시인은 자신이 하나님과 한 가족이라는 사실을 강조하죠. 그래서 출애굽기의 말씀처럼 귀를 뚫는 행위에서 종은 주인에게 절대적으로 충성해야 되고 주인은 종을 철저히 보호해 주어야 하는 이런 상호 관계가 성립이 되는 거죠. 오늘 시인이 종이란 말을 두 번 사용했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귀를 뚫었다 말할 수 있는 거죠. 우리 예수님이 성육신 하신 것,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것이 바로 그 자체가 그분은 이 땅에 귀뚫림을 당하시려고 구유에 오신 것이죠. 나는, 음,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여종의 아들이라면서 철저히 시인은 자신의 종됨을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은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여러분, 인생의 결박을 푸시는 분, 종의 결박을 푸시는 분은 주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십육 절의 말씀에서 오늘을 허락하신 주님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이 맞을까 고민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시인처럼, 오늘의 시인처럼 자신의 종됨을 고백하고 있는지, 스스로 종됨을 인정하고 내, 나는 길을 뚫으려고 하고 있는지. 신약 성경 약 절반을 기록했던 바울을 한번 볼까요? 그는 그의 서신서 대부분의 시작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나 바울은, 이렇게 시작하죠. 바울뿐만 아니죠. 다른 사도들도 그리스도의 종됨을 먼저 밝히고 자신의 서신을 서로 이렇게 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뭐가 아쉬운 게 있어서 바울 같은 사람이 자신의 종됨을 먼저 밝히고 있는 것일까요? 만왕의 왕이신 그분도 뭐가 아쉬운 것, 아쉬운 것이 있어가지고 하나님이신 자신이 스스로 종됨을 밝히시려고 낮은 자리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것인가요? 그는 왕복을 입으셔야 할 분이십니다. 우리는 종의 복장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종의 복장이 되어 있습니까? 종의 복장은 주인이 시키면 뭐라도 언제라도 순종할 자세가 되어 있는 것이 바로 종의 복장입니다. 오늘 이 시대의 폐단이 무엇입니까? 오늘 기독교에 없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저는 이 종의 복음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종이 되어 주인의 말씀에 복종하려는 마음이 있어야 하는데 전부 종이 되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종 취급하고 내가 주인 행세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서 배운 것이 무엇입니까? 종에게는 권리가 없고 의무만 있을 뿐이지 않습니까? 종은 철저히 배제된 사람이죠. 그런데 복음이 가르치는 종의 개념은 한국에서 좀처럼 찾아보기가 힘든 겁니다. 목사도 주의 종이라 하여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성도들을 섬기는 것이 맞는데, 하지만 언제부터인가 목회자들이 주의 종이라 하고 특별한 대접을 받는 주인공의 자리에 앉고 말았습니다. 주인으로 구별되고 종으로 구별되는 것은 외형적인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과거에는 길을 뚫는다는 것은 나는 평생에 이 가정에 종이 된다는 그런 의미 아닙니까? 하지만 요즘은 모두가 길을 뚫으려 하지 않습니다. 길을 뚫으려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내 말을 들으라고 자신의 입만 세우고 있습니다. 내 목소리만 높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송가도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이 찬송도 기가 막히게 바꾸고 말지 않습니까?
주여 주여 내 말만 들으사, 이렇게 너무 기가 막히게 바꾸고 맙니다. 오늘 우리 시인처럼요, 자신의 종됨을 인정하는 사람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는요, 종이 되어 섬길 사람이 필요하지 자기 소리 내는 사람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기도하라고 하면 기도하는 종이 되어야 하고, 성경 읽으라 하면 성경 읽는 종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와 성경 읽기와 찬송이 예배가 나와는 상관이 없는 그런 신앙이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요, 한마디로 종이 되어 사는 법을 가르치고 있는 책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성경과 멀다는 것은 나는 아직도 주인으로 살고 싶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이것은 저는 오늘 새벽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것은 바리새인의 영성입니다. 예수님이 자기 집에 가기 전까지 돈밖에 몰랐던 그런 삭개오의 영성입니다. 예수님 주변에 있었으나 복음과는 거리가 가장 먼 대제사장 서기관의 영성입니다. 제일 가까워야 할 사람 중에 하나가 오히려 복음과는 스스로 가장 먼 자리에 앉고 만 것이죠. 전부 손에 돌만 쥐고 있지 스스로 죄 없는 자가 되려고 하지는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복음을 만나면 한 절의 말씀에 눈물이 뚝뚝 떨어져야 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제가 청년 때 복음을 경험하고 나니 목사님의 설교가 어느 날부터 내 귀에 들리기 시작하니 제일 앞자리에 앉아서 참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옆에 누가 봐도 상관이 없었습니다. 복음이 저로 하여금 울게 했기 때문이죠. 여러분, 진짜 복음 앞에 서려면 옆 사람이 보이면 안 되는 겁니다. 기도할 때는, 이 우리 교회는 몇 분 안 나오니까 꼭 이러면 누구를 들으라고 하는 것밖에 안 되는데, 기도할 때는 가족이라도 떨어져서 기도하는 것이 내가 기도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나로 인해서 내 배우자가 하나님을 만나는 일에 방해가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총회 때에 영락교회의 본당에 이 뭐 간식이 너무 가지가지가 많이 나오니까 먹다가 예배 시간이 되고 이렇게 마시다가 회의 시간이 되니까 커피를 가지고 들어가려고 하니까 아예 안내위원들이 다 막더라고요. 본당에 쏟아지면 더러워지기 때문에 그럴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복음이 들리지 않을까, 그런 이유, 복음에 방해받지 않게 하려고 하는 것이 진짜 이유가 아닐까. 그러므로 성도는 하루를 시작하는 첫 시간에 하나님의 음성을 꼭 들어야 됩니다. 제가 청년 시절에 새벽 기도에 한참 열을 내면서 같은 교인을 만나도요, 그냥 간단하게 머리만 잠깐 숙일 뿐이지 절대 입을 열어 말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하나님과만 제일 먼저 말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우리는 어떻습니까? 사람 하려, 사람하고만 말하려고 하고 하나님과는 좀처럼 잘 대화하려 하지 않습니다. 종은 주인 되는 주님과 대화를 해야 참된 종이 되고 참된 신자가 되는 겁니다. 사람과는 말을 줄이고 하나님과 대화를 조금 더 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종의 길을 잘 걸어가는 오늘도 내 길을 뚫는 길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인이 고백했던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자신이 종됨을 바울과 같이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시인의 고백에 비추어서 사나 죽으나 내 주님의 것이라고 얼마나 찬송을 하면서도 나는 주님의 것다운 종의 신앙이, 그 신학이 있는지 돌아봅니다. 종은 주인이 일을 시킬 때 언제라도 일할 수 있는 복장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하나님을 종처럼 부려먹을 때가 많지 내 스스로 종이 되려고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종의 형상을 입으신 우리 예수님의 영성을 닮아야 될 우리들이 주님처럼 종의 복장을 하지 못하고 섬기는 복장을 하지 못하고 들으려고 경청하려 하지 않고 내 말만 하기에 앞섰던 우리 모습을 바라봅니다. 신앙이 어제보다 오늘 잘 믿어야 되고 오늘보다 내일 더 잘 믿어야 우리가 예수를 믿는 그 향기가 드러나는 그런 신앙이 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예수 믿은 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이 넘어도 오십 년이 넘어도 내 신앙에 하나님을 향한 입을 열미, 귀를 뚫음이 없다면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교회 속에서 내 말만 하려고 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자기 말을 하는 사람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줄 아는 한 사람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주님 말씀만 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오늘 이렇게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그 음성에 귀를 쫑긋 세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살아가면서 사람과는 말을 줄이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을 좀 더 가질 수 있는 영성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주인과 주인 대신 주님과 대화를 많이 해야 참된 종이 될 수 있고 참된 목자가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하고만 대화하려고 사람하려고만 사람하고만 말하려고 하는 것, 우리 신앙의 열매 맺음이 없게 됩니다. 하나님과 목전의 은총을 경험했던 모세를 보면서 시내산에 수시로 불러 올리신 이유가 하나님 모세에게 말씀하려 하심이 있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새벽을 깨워주신 것은 나는 너랑 이야기하고 싶다. 나는 너랑 말하고 싶다. 너는 내 음성을 듣기를 원한다. 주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은 그 원수를 들었어도 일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혹이라도 기도는 하지만 복음이 들리지 않을까 봐 예배는 드리지만은 생명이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이 내 귀에 들리지 않을까 봐 우리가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복음에 방해되는 모든 것들은 제거하며 하나님의 음성이 잘 들려지는 주 음성 외에는 더 기쁨 없도다. 정말 그 찬송의 고백처럼 주님의 음성이 우리 인생의 최고의 행복이고 최고의 만족이며 최고의 기쁨임을 고백하며 하루하루를 그렇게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약함의 문제로 여전히 힘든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는 성도님들, 약을 의지하기보단 아사왕이 병들었을 때 의원을 의지하고 하나님 의지하지 않았던 것 생각할 때에 하나님, 우리 또한 약만 의지하지 않게 해주시고 신약 구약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말씀을 고백하며 선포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우리 신앙의 여정에서 날마다 경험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께 부탁드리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새벽을 깨워주신 은혜를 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하나님하고 먼저 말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음성이 잘 들려지는 성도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이 말씀하시는데 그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면 우리가 기도하는 것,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 그 음성 듣는 것에 방해가 되는 것이